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인천역에서 유밸안과까지 찾아오시는 법에 대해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동인천역이 지하상가도 연결돼 있어서 출구가 많은데요. 제가 가장 빠르게 유밸안과까지 오시는 법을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곧 있으면 동인천역에 도착하는데 오른쪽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내리시자마자 왼쪽으로 쭉 직진하면 개찰구로 내려가는 계단이 나와요. 저희는 이번 출구로 나갈 거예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오시면 아주 커다랗게 유밸안과 전광판이 보일 거예요. 거의 다 왔다는 신호죠. 전광판 뒤에 있는 개찰구를 지나 왼쪽으로 꺾어주세요. 그럼 바로 앞에 지하상가로 내려가던 계단이 보이실 거예요. 위쪽을 보시면 출구 번호가 보이시죠? 말씀드린 것처럼 2번 출구로 나가볼게요. 아래에도 친절하게 표지판이 있네요. 2번 출구 방향으로 쭉 직진해줍니다. 직진을 계속 해주시면 이렇게 지하상가와 연결이 돼요. 놀라지 마시고 지하상가 안으로 쭉 들어가 주세요. 지하상가 출구 표지판이 보이시죠? 저희는 6번 용동 큰 우물 방향으로 나갈 거예요. 핸드폰 매장을 지나 조금만 앞으로 가보시면 세 갈래 길이 나오는데요. 왼쪽으로 가시면 이런 조그만 계단이 나옵니다. 저기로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올라오시면 6번 출구가 보이시죠? 표지대로 오른쪽으로 올라가 줍니다. 그대로 쭉 직진을 해주시면 짜잔! 유밸안과가 나왔어요. 병원 계단을 올라 직진하셔도 되고요. 바로 1층에 엘리베이터도 있으니 편한 곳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병원은 크게 4층, 5층, 6층으로 나눠져 있고요. 저는 오늘 5층에서 진료를 접수할 예정이라 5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유밸안과를 찾아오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모두 건강한 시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